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가평흥부농부입니다. 봄철이고요. 오늘은 산에 왔습니다. 고로쇠 채취하려고 작업하러 왔습니다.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Let's go! 고로쇠 나무를 찾으러 가는 중입니다. 이 고로쇠는 바위 많고요. 그 계곡 쪽으로 깊은 산 속에 있습니다. 이게 해마다 채취하는 고로쇠 나무고요. 여러분 보십시오. 엄청 크죠, 여러분? 계곡입니다. 와, 개인산입니다, 여러분. 자, 보십시오. 오, 뭐 단풍나무과인데, 와, 쭉 보십시오. 예, 고로쇠 나무입니다. 자, 한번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, 여러분. 시청자 여러분, 고로쇠 물 받기 전에요, 작업하러 왔습니다. 제가 가정에서 다 만들어 왔습니다. 이렇게 비닐도 이렇게 만들어 갖고 왔고요. 자, 설치 한번 해볼게요, 여러분. 이렇게 쭉 내린 다음에 이렇게 끈을 묶어주십시오. 이렇게 산에 놔두면은 오염되니까 이렇게 해갖고요. 나중에 또 봄에 또 걸을 때는 또 걷어야죠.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고요. 이렇게 쭉 눌러주십시오. 네, 곰꿈이에요. 보시죠. 이렇게 길게 만들었어요. 요거를 끼고요. 요 높이가 보시면은요, 이게 이제 너무 얕으면은 흙내가 나요. 이 올라올 때 나무 이렇게 물을 올릴 때 흙내가 나기 때문에 한 요 높이에서 한 30에서 한 50 정도 이렇게 끌어주시면 돼요. 또 보고 이렇게 이게 보시면요, 이렇게 밋밋하게 이렇게 파인 데가 있습니다. 그쪽에 물이 많이 나와요, 여러분. 이렇게 딱 보고 지금 이제 춥기 때문에 한 뭐 내일이면 우수를 지나면 또 물이 많이 나오죠, 여러분. 이렇게 보고요. 이렇게 파인 부분이 물이 많이 나와요, 여러분. 뭐 제일 중요한 게 포인트가 뭐냐면 땅 바닥에서 이렇게 한 1m 정도 대셔야 되만 물이 많이 나와요, 여러분. 참고하십시오. 이렇게 한 다음에 나중에는 이제 보시면 밑부분을 철사로 묶어서 묶어주면 이제 물 받을 때 편합니다, 여러분. 참고하십시오. 이렇게 하고 보시면 이렇게 철사입니다. 이렇게 철사 묶어서 그 부분을, 이 고로쇠는요, 이 가평 고로쇠는 이제 물 나올 때 됐는데 뭐 나라 사면 안 되고 개인 쌀이나 그쪽으로 이제 하셔야 되고, 작목반 같은 경우가 있어야 되만 고로쇠를 채취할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끈을 묶어주면 돼요. 이렇게 철사를 묶어주고, 이 날씨가 춥기 때문에 물이 지금 많이 안 나오고 있어요. 나오긴 나오는데 끈을 이렇게 밑으로 묶어주시면 됩니다. 시청자 여러분, 고로쇠 물 받을 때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